좀 지저분하게 하고 다녀도 내가 좋은 사람이야. 이거는 사람한테는 통하는 얘기가 아닙니다. 아셨죠? 네, 그래서 이 결국 인간의 어떤 진짜의 어떤 실력과 본질은 내면에서 나오지만 세상은 내면을 보기 이전에 외면부터 평가하게 되죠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야 됩니다. 타인이 나를 어떻게 보는 것인가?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해서요. 그렇죠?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의미에서 이 가브리엘 샤넬, 세계적인 디자이너 가브리엘 샤넬의 명언으로 마치겠습니다. 사람을 겉모습으로 평가하지 마라. 그러나 기억해라. 당신은 타인에게 겉모습으로 평가받을 것이다. 네. 자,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심리학당이었습니다.